제32강 칠살격 세 번째 시간으로 칠살이 인수를 쓰는 격국을 이제 공부하도록 합니다. 이 칠살격이 인수를 쓰는 격국, 칠살용 인수격, 칠살용 인수격, 이 칠살이 인성을 이렇게 쓰는 경우, 이런 경우를 이렇게 한번 다시하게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예, 자평진전 그 원문에는 자평진전 칠살격에서 인수를 쓰는 경우에는 인수가 칠살을 보호할 수 있으므로 본래는 마땅하는 것이 아니나 칠살과 인수가 유정하다면 기격이 된다. 유정하다면은 기격이 된다. 여기서 유정한 것은 원령에서 투출하여 서로 이루어줄 때를 자평진전에서는 유정하고 유력하여 1등급으로 이제 분류하지요. 또 하나 칠살이 중하고 일간이 경미한 경우에는 식신을 쓰면 일간이 감당하지 못하므로 식신을 버리고 인수를 따르는 것만 못하니 비록 원령에 통을 하지 못하더라도 또한 무정이 유정하게 되며 격도 역시 귀한 편이나 다만 크게 귀하지 않을 뿐이다 라고 하여 칠살격에서 인수를 쓰는 경우를 크게 두 가지로 이렇게 나누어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죠. 첫 번째는 칠살과 인수가 유정한 경우, 두 번째는 이제 일간이 약한데 칠살이 중하고 식신이 있을 때, 두 가지 경우에 인수를 이렇게 써야 한다. 그러나 원칙적으로는 인수를 쓰는 것이 아닌다라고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칠살격에서 인수를 쓰는 경우는 칠살은 원칙은 칠살격에서 인수는 마땅치가 하지 않죠. 왜냐하면은 칠살이라고 하는 것은 일간을 극하는 강한 살기고, 식신상관은 칠살을 제어하는 최고의 이제 용신이죠. 그리고 인수라고 하는 것은 일간을 생하지만 동시에 칠살을 화살하는 성질도 있거든요. 그리고 또 식신을 그렇게 있다 하지만은 일간을 생하고 칠살을 화살하는 성질이 있다고는 하지만은 식신을 극하는 성질 때문에 오히려 칠살을 보호하는 이런 성정이 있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러므로 원칙적으로 칠살격에는 인수를 쓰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인수는 일간을 돕는 동시에 칠살의 기세를 꺾지 못하고 식신을 극하여 오히려 칠살을 보호하는 위험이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나 외적으로 칠살하고 인수가 유정하고 유력한 경우는 최상격이 될 수가 있다. 이건 뭐냐면은 자평진전에서 그 말하는 유정이라고 하는 것은 칠살과 인수가 서로 필요로 하며 서로 이루어주는 상태로 원령에서 투관되어 서로 상생이 된 경우를 유정하고 유력하다고 한다. 이건 우리가 배웠죠.
이 경우에는 인수는 단순한 보호자가 아니라 칠살을 명분이 있는 권위로 전환시켜준다. 또 칠살은 폭력이 아니라 법이나 권력, 통솔력으로 이렇게 전환이 된다라고 이렇게 할 수가 있거든요. 인성이 칠살을 같은 원령에도 이제 그 투출해가지고 서로 이렇게 상생이 되는 경우에 이렇게 칠살이 인수에 의해서 명분이 있는 권위로 이렇게 전환하고 또 칠살은 폭력이 아니라 법 권력이고 권력이나 통솔력으로 이렇게 전환이 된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격국의 평가는 유정하고 유력하다. 그래서 1등급의 사주이고 고위 관직, 권력, 명예형에 귀하게 되는 이런 그 격국이다라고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므로 월령에서 인수와 칠살이 함께 성립이 되면 인수는 살을 보호하는 것이 아니라 격을 완성시켜 준다라고 이렇게 이제 할 수가 있겠죠. 외적으로 또 이제 두 번째로 이제 그 칠살이 중하고 식상이 강하면서 일간이 약한 경우, 이것은 칠살이 지나치게 강하다. 또 일간이 경미하고 경미한데 식신을 쓰게 되면 일간의 기운을 더 설기시켜서 오히려 파국을 이렇게 만들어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때 자평진전의 논리는 굉장히 현실적이죠. 식신으로 제사를 하려 하지 말고 차라리 인수를 따라 일간을 살려라. 그러면 이 경우 인수의 성격은 원령의 통로는 못하지만은 구조적으로 완벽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본래는 무정에 가깝다. 그러나 생존을 위해 인수를 따르니 무정이 유정으로 전환이 된다. 이제 살이 중하고 식상이 강하면서 이렇게 일간이 약한 경우에 인성이 이렇게 있는데 그때 인성은 원령에서 투투도 하지 않고 또 이렇게 무정하잖아요. 식신을 이렇게 또 이렇게 극해서 이렇게 하기 때문에 무정하게 되는데 이것이 이제 일간을 이렇게 생해주면은 이렇게 유정으로 전환이 된다. 왜 그러냐? 일간이 이제 인성의 힘을 얻어서 식신을 이렇게 쓸 수가 있으면은 그 식신으로 칠살을 이렇게 제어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돼요. 이런 격국의 평가는 기약이나 하나 크게 기하는 것이 아니다. 기약이 되는 것이 아니다라고 이렇게 두 번째 정도의 차상위 정도의 부귀를 누릴 수 있는 격국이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래서 실무형이고 전문 직종에서 일할 수 있고 또는 보좌 권력, 권력자 밑에서 이렇게 보좌를 해주는 이런 권력, 중간관리층 정도로 이렇게 되고, 식신을 쓰면은 죽고 인수를 쓰면 산다면 그 인수는 유정으로 인정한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 사주의 그 용어를 기식치인이라고 그러거든요. 기식, 이렇게 식신을 버리고 인성을 취한다라고 하는 이런 의미가 이제 이렇게 그 의미, 이런 의미가 있거든요. 이렇게 식신격에서 식신격에서 이게 칠살을 이렇게 보고 있을 때, 칠살을 보고 있을 때 일간이 이렇게 약하면은, 일간이 요 식신을 쓸 수가 없잖아요. 너무 약하니까. 그래서 이제 인성이 이렇게 있으면은 요 인성을 쓴다는 뜻이거든요. 식신을 안 쓰고 원령을 버린다고 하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하니까 우선 잠시 그 원령을 이렇게 버려두고 인성을 써가지고 일간이 어느 정도 힘이 세지면 그때 원령 식신을 이용해서 칠살을 제압한다라고 하는 이런 이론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가지 경우, 첫 번째는 원칙은 칠살격에서 인성을 쓰지 않는다. 그게 이제 그 원칙이고, 그러나 예외적으로 원령에서 투간되어 칠살하고 인수가 이렇게 서로 상생이 되는 경우, 두 번째는 식신을 버리고 인수를 쓰는 경우, 이런 경우를 이렇게 그 두 가지를 이렇게 비교 정리해 보면은 이제 그 원령에서 투출하여 서로 이루어주는 경우, 이게 최상급이죠. 그 유종하고 유력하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원령에서 투출했기 때문에 1등급의 귀격이고 권력이고 명예, 대관의 그런 그것에 어울리는 그런 사주팔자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거요, 있고요. 차상격, 이제 두 번째 차상격, 이제 이런 것은 이제 식신을 버리고 인성을 취한다라고 하는 이런 의미에 있는 이런 격국인데요. 이것은 무정이 이제 유정으로 변했죠. 그래서 원령에서 비록 통군하지 못하여 기하나 대기는 아니다. 실무형이고 보좌하면서 안정형을 이루고 있는 보좌 안전형이라고 하는 이런 그 사주의 격국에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핵심으로 이렇게 정리해 보면은 칠살격에서 인수는 원칙적으로 쓰지는 않지만 칠사가 인수가 유정하면 귀격이 되고, 또 칠살이 중하고 일간이 약해서 식신을 감당하지 못하면 비록 원령에 통하지 않아도 인수를 따르는 것이 차선의 귀격이 된다라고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칠살용 인수격에 칠살과 인성이 유정한 경우 그 하참병의 그 예제 사주를 이렇게 들여다보면은 이 사주가 술월에 임수일간이죠. 그래서 술월에서 무토가 이렇게 투출했거든요. 칠살이 투출했죠. 그리고 인성이 이렇게 투출했어요. 인성이 투출해가지고 이렇게 서로 토생금으로 이렇게 서로 상생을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이런 경우를 유정하고 또 그 원령에서 이렇게 투간되어 있기 때문에 유정하다라고 이렇게 이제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사주들이 1등급 사주다. 그러면 여기 재성이 이렇게 있거든요. 재성이 재생사 화생토 해가지고 재생사를 하고 있죠. 재생사를 한다 하더라도 이 신금이 이 칠살의 기운을 이렇게 완화시켜 가지고 정관에 준하는 이런 것으로 이렇게 유도를 해주기 때문에 이 사주가 아주 기약이 된 사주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이제 하천적인 사주 같은 경우에는 원력에서 칠살하고 인수가 투출하여 유력하고 유정한 격국으로 칠살이 폭력이 아닌 권위로 전환이 되고, 자평진전 그 칠살격에서 인수와 이렇게 칠살이 유정하고 유력한 이 정격의 그 사주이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 대운을 보는 법은 이 자평진전에서 칠살격의 운 보는 법에서 칠살격이 인수를 쓰는 경우에는 재향이 불리하죠. 재향이 굉장히 불리하죠. 이런 경우에는 신유술이 굉장히 불리하다는 그런 의미가 있겠죠. 재향이 불리하고 상관운은 좋다. 또 인수와 신앙운은 모두 복지가 된다. 재향이 가장 불리하다고 이렇게 했죠. 이제 이렇게 이 기본 전제로 이렇게 놔두고 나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들여다보면은 기해대운 한번 봐봅시다. 기해대운은 정관과 건로군이죠. 해수니까 이제 이게 이런 경우에는 그 칠살하고 인성이 기운을 칠살의 기운을 인성으로 이렇게 담기 때문에 그 관살 혼잡이 됐죠. 관살 혼잡이 되면 격감이 될 수 있다고는 볼 수 있지만은 그래도 요 인성이 그 관살을 이렇게 설기를 이렇게 해서 일간으로 기운이 이렇게 들어오기 때문에, 그리고 또 그 칠살이 왕하고 인성이 일간이 왕하고 이렇게 그 인성이 이렇게 있는 경우에는 그 극빈한 사주라고 그랬는데, 요 임수는 굉장히 약한 임수거든요. 그래서 재생살을 해서 살인상생으로 해가지고 인수로 이렇게 일간으로 이렇게 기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격이 좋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관살혼잡으로 인수가 수기가 보강이 되면서 입신의 기반이 형성이 되고 관로로 진입할 수 있는 아주 기운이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다음 경자 대운을 보면은 인성운하고 비견운이죠. 인수왕이고 자수는 임수의 재향직이죠. 그래서 이것도 완전히 기운이죠. 기격이 완전히 완성이 되고요. 관직이 상승하고 명성이 이렇게 이제 드날리고, 과거 시험에 합격하여 관작으로 이렇게 관직으로 진입을 시도하는 이런 대운의 시기가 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신금 인성과 이제 칠살의 그 뿌리운이거든요. 그런데 여기 오면은 이 병화가 병신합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 인성이 오히려 재성을 이렇게 그 재성을 이렇게 합을 해서 합을 했거든요. 그래서 재생사를 끊어주고 순수하게 살인상생의 그 사주와 격국이 만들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도 굉장히 기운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만약에 그 인성운과 칠살운의 그 뿌리운이죠. 그 살이 칠살하고 인성의 균형이 유지되고, 다만 이제 토기가 그 토기 증가로 이렇게 약간의 부담감은 있을 수가 있겠죠. 그러나 전체적으로 보면은 격국의 변화는 없어요. 그 지위가 유지되고 중책을 담당할 수 있고 여전히 길 하나, 피로는 약간의 누적이 될 수가 있겠죠. 이제 이 칠살이 이렇게 왕하게 되니까 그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비견운하고 식신운이거든요. 임목 설기가 시작되니까 수가 이렇게 수가 약간의 그 이제 임수가 와서 수가 과다 이렇게 해 주지만은 그래도 식상이 설기를 하고 이렇게 하고 칠살을 이렇게 극제를 하는 이런 의미도 있고, 또 신금은 일간을 이렇게 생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 운도 기운이다라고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정무보다는 학문이나 자문, 후진양성으로 이 평이한 그런 운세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계묘대운은 보세요. 계묘대운은 이게 상당히 조금 무게합을 했거든요. 그래서 칠살을 합거를 했어요. 칠살을 합거를 하면서 요게 이제 인수격의 그 저기 뭡니까? 재성을 보는 이런 걸로 이렇게 변했거든요. 격국이 이때는. 그래서 이때는 상당히 격국 이탈로 이렇게 격국이 이제 이렇게 격감되었다. 그래서 권위가 약화되고, 퇴진이나 은거, 명예직 정도로 이렇게 하면서, 평온한 운이 아니고 약간의 그 흉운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이 운은. 갑진을 보면은 갑목 식신이 올랐거든요. 갑목 식신이 올랐는데, 이 사주는 일간에 이제 그 칠살이 왕하고, 인수도 왕하죠. 월령에서 이렇게 근이 있고 신금의 그 뿌리가 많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간도 왕에, 아니, 저 인수도 왕이에요. 그런데 이게 칠살도 왕하고 인수도 왕한데, 이 기운이 전부 다 임수 일간으로 들어가요. 들어가기 때문에 반드시 요 일간은 이 설기를 해주는 그 목이 있어줘야 할 필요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사주가 원국에 그 인목이 있어서 이 인목이 상당히 사람을 수려하게 이렇게 수기를 유통시켜 주기 때문에 수려하게 이렇게 하는 이런 것을 이 갑목이 이렇게 하고 있죠. 인목이. 예, 그런데 이제 갑진년이 갑진대운이 되면은 그게 더 이렇게 그 수기를 왕성하게 해주겠죠. 그리고 칠살이 인오술 화국이 되고 진술충이 이렇게 되니까 그 칠살이 충으로 해서 아주 더 영묘해지는데 이 갑목이 나타나서 가지고 그 일간의 기운을 또 설기를 해주고 인성이 칠살을 화살을 해서 이렇게 해주기 때문에 이런 운은 아주 좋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식신과 칠살의 뿌리운으로 일간이 감당하지 못하여 인성을 사용해야 한다라고 했지만은 이 노후가 상당히 좋은 이런 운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말년 불안 요소가 아니고 말년이 상당히 안정적인 이런 것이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거 고칠게요. 또 을사 대운도 마찬가지. 을사 대운은 조금 재성운이거든요. 재성운이 오면은 인성이 좀 다치기 때문에 조금 안 좋지만은, 사축해가지고, 인성국이 이렇게 만들어지거든요. 결국은 처음에는 약간의 조금 부담스럽거나 이런 것들이 좀 있어서 인수의 그 활동이 이렇게 제어되니까 되지만 나중에는 조금 있으면은 사축해가지고 신금이 인성이 이렇게 오히려 강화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을사 대운도 아주 훌륭한 대운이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이상으로 그 칠살이 인성을 보는 이런 강의를 마치고요. 나중에 또 봬요. 네, 안녕히 계십시오.